안녕하세요. 수원시 육아종합지원센터 부모 모니터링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홍찬영입니다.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부모 모니터링 사업이 어린이집 부모와 자체 모니터링을 하고 운영위원회 및 전체 부모에게 공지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센터에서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코로나19 상황을 반영한 자체 모니터링 행동요령 안내입니다. 발열 및 호흡기 증상 여부를 확인한 후 손을 씻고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신체 접촉을 최소화하며 진행합니다. 또한 모니터링 진행 중 거리 두기를 지키며 혹시나 유증상자가 발생하면 즉시 중단하고 지자체 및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공간 이동 시에는 소독제를 이용해 소독 후 관찰을 하며 영유아나 보육교직원이 사용하지 않을 때 관찰합니다. 조리실은 손을 깨끗이 씻고 위생장갑을 착용하며 거리 유지를 하면서 진행합니다. 부모 모니터링 지표 구성은 건강, 안전, 급식, 위생 이렇게 4개 영역과 15개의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 영역 지표별 충족 여부에 따라 충족은 Y, 미충족은 N으로 체크합니다. 이 영상은 4개 영역 15개 지표 순서대로 정리하였으며 세부적인 지표 내용은 꼭 매뉴얼이나 변경사업 설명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부모와 함께하는 자체 부모 모니터링 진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부모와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한 어린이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